에서는 이삭과 리브가의 장남이자 야곱의 쌍둥이 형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언급됩니다. 에서가 누구인지 그의 삶과 그의 역사적, 상징적 역할을 이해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첫걸음과 그들의 전통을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야기는 이 민족의 형성에서 중요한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에서라는 이름의 의미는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태어날 때 이 이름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그의 외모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의 몸은 머리카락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성경은 에서의 출생에 대해 다음과 같이 자세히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붉은 머리로 나왔고 모두 털옷과 같았으므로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에서라 불렀더라. 창세기 이십오, 이십오. 부모가 지어준 에서의 이름에는 그의 특이한 외모와 관련된 의미가 담겨 있었으며 이것이 그의 정체성의 일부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부 학자들은 그의 이름과 털이 많은 또는 털로 덮인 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세아르가 연관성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아르와 에사우, 에서라는 이름 사이의 관계는 아직 완전히 명확하지 않으며 에서의 이름이 외모 이상의 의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학문적 논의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에서의 이러한 신체적 특징이 그의 성격이나 운명에 보다 원시적이고 강렬한 측면을 상징할 수 있는 동물적 본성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에서에 대한 첫 언급은 이삭의 족보가 나오는 창세기 이십오 장에 등장합니다. 이 시점은 에서를 성서 이야기와 이스라엘 민족의 발전에서 중요한 혈통 안에 위치시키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삭의 아내이자 쌍둥이 에서와 야곱의 어머니인 리브가는 불임이라는 어려움에 직면했는데 이는 모성에 대한 개인적인 욕구 외에도 시아버지인 아브라함의 혈통의 연속성과 관련된 문화적, 영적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동안 그녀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신의 개입으로 상황이 바뀌었고 하나님은 그녀의 자궁을 열어 임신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리브가의 임신은 이례적으로 쌍둥이를 임신한 것이었고 리브가의 경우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쌍둥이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미 격렬한 다툼의 조짐을 보였습니다. 창세기의 히브리어 원문은 두 형제 사이에 일어난 일을 묘사하기 위해 강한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는 두 형제가 끊임없이 갈등하며 서로를 짓밟고 있었음을 암시하며 리브가에게 신체적, 정서적으로 큰 불편함을 안겨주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리브가는 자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며 왜 그렇게 불안한지 이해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리브가가 낳은 아들이 단순한 두 아이가 아니라 미래의 두 나라를 상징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두 나라의 발전 과정에서 장남이 막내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설명하셨는데, 이는 장남이 주된 상속자이자 자연스러운 지도자라는 당시의 일반적인 예상을 뒤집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생 당일 장자인 에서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눈에는 그가 합법적인 상속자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동생인 야곱은 에서의 발뒤꿈치를 꼭 붙잡고 상징적이고 예언적인 제스처를 취하며 그 뒤를 바짝 따랐습니다. 에서는 곧 모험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을 보였고 들판과 숲을 능숙하게 사냥하는 사냥꾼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야외 활동에 대한 이러한 성향은 그의 사냥 기술에 대한 존경심에 힘입어 아버지 이삭과 더욱 가까워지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야곱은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가졌으며 집과 가정 생활에 가까운 장막에 머물렀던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이러한 기질과 생활 방식의 차이는 부모의 애정에도 반영되어 이삭은 에서가 가져온 게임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에서를 편애하는 반면 리브가는 야곱에게 더 애착을 보였고 이로 인해 가족 관계에 미묘하지만 중요한 분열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편애는 가족 생활에 미치는 결과와 함께 이 형제들의 이야기와 그 후손이 될 나라들의 역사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에서가 매우 피곤하고 배고픈 상태로 들판에서 들어왔을 때 야곱은 붉은색의 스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이 스튜를 뜻하는 단어는 하돔으로 문자 그대로 붉은 물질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에서 에서의 후손을 가리키는 에돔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아돔, 붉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에서가 스튜를 먹자고 하자 형은 형의 궁핍한 처지를 이용해 장자를 팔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장자는 가족 내에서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며 가족을 보호하고 이끌어야 할 책임과 함께 유산의 두 배를 받는 특권적인 지위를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는 이러한 특권 외에도 아브라함 언약의 상속 문제도 있었습니다. 에서는 자신의 장자권을 경멸함으로써 언약의 축복과 하나님의 약속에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나중에 이삭이 축복을 주려고 준비할 때 리브가는 에서 대신 야곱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교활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들에서 돌아와 아버지에게 사냥감 한 접시를 가져온 이삭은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깨닫고 에서에게 이미 축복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에서가 슬픔에 잠긴 채 아버지에게 축복을 빌어달라고 간청하고 야곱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주어진 축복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나중에 에서가 진정한 회개를 이루지 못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에서도 야곱을 죽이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에서는 두 명의 헷 여인과 결혼하여 부모님의 불만을 샀습니다. 상황을 완화하기 위해 그는 이스마엘의 후손과 결혼하여 세일 땅에 정착했습니다. 몇 년 후 야곱이 메소포타미아에서 돌아왔을 때 두 형제는 감격적인 장면에서 만났습니다. 재회가 두려웠던 야곱은 에서의 분노를 진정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이 만남에서 에서가 사백 명의 무장한 병사를 이끌고 있었지만 야곱을 끌어안으며 연민과 용서를 보였습니다. 에서의 따뜻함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여전히 그의 용서의 진정성을 의심했습니다. 사실 에서도 더 이상 복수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형제는 이삭의 장래를 위해 다시 만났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은 에돔 족속을 형성했는데 이들은 역사 내내 야곱의 후손들, 즉 이스라엘 민족과 긴장 관계를 유지하며 종종 폭력적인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당대에 발생한 개인적인 불화를 극복하고 화해했지만 그 다음 세대는 동일한 평화 정신을 함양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에돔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여전히 악화된 채로 남아있어 역사적 불만이 극복되지 않을 경우 민족 간의 유대가 어떻게 깊게 형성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민수기 이십, 이십팔, 이십일, 열왕기상, 일왕상, 이십일, 이, 사, 구, 시편 백삼십칠, 칠 등 다양한 구절에서 두 민족 간의 분쟁과 분노의 강도를 기록하면서 이러한 갈등의 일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에돔의 경쟁은 일시적이거나 고립된 것이 아니라 적대감과 상호 경멸의 지속적인 순환으로 발전하여 깊은 상처를 남긴 형제 애적 갈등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러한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던 다윗의 통치 기간은 에돔과 이스라엘의 적대감이 가장 극에 달했던 시기로 바빌론 유배 이후에도 여전히 적대감이 지속되는 등 어떤 면에서는 영속적이었습니다. 이 오랜 충돌과 의견 불일치의 역사는 집단 간의 화해 부족과 증오의 영속화가 어떻게 여러 세대에 걸쳐 분쟁을 일으키고 지속적인 평화의 유대를 만들지 못하게 하는지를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흥미롭게도 야곱과의 화해에 대한 이야기 이후 에서의 삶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은 신명기 이, 삼, 이십구, 여호수아서 이십삼, 사, 역대기의 족보 목록, 그리고 예레미야, 오바댜, 말라기의 중요한 예언에서 그를 간략하게 언급하고 있을 뿐입니다.
에서의 개인적 궤적이 성경적 맥락에서 그의 후손과 세대 간의 갈등이 갖는 중요성에 비해 부차적인 것이 된 것은 놀랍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에서의 거절과 야곱의 주권적 선택의 의미를 되새기며 깊은 신학적인 의미로 다시 언급됩니다. 이 에피소드는 하나님의 선택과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상징하는 신성한 선택의 본질과 그것이 인간의 공로를 초월하는 방법을 강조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에는 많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과 오늘날 우리가 기르는 태도가 어떻게 여러 세대에 걸쳐 반향을 일으켜 우리 삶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과 주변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되돌아보게 합니다. 에서와 야곱의 화해는 용서와 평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에돔과 이스라엘 사이의 지속적인 적대감은 과거의 상처가 제대로 치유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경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증오와 이해 부족은 우리의 일생을 훨씬 넘어설 수 있는 갈등을 부추길 뿐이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민족의 역사는 우리 각자가 보다 조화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책임이 있음을 인식하고 주변 사람들과 이해와 평화를 추구하도록 독려합니다. 이제 이 강력한 메시지를 곱씹어 보셨으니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에 대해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떨까요? 영적 여정을 풍요롭게 해줄 더 많은 묵상을 구독하고 이 콘텐츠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평화와 화해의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상호작용은 비옥한 토양에 심어진 씨앗이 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변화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